안녕하세요. 슬기신당 미휘월입니다. 요즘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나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벤트로 무료 점사, 또 제 성의껏 우리 신령님 말씀 잘 듣고 오늘 무료 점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징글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laughs> 안녕하세요.
네네.
슬기신당의 미휘월이고요.
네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전화점사 이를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엄마 자, 이제 먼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46이요.
우리 엄마 저 음력 생일은요?
6월 28일이요.
우리 엄마 뭔가 이렇게 지금 마음의 안정을 못 잡고 있다고 그러셔요.
아, 네.
지금 마음이 갈팡질팡 이래볼까 저래볼까. 우리 엄마는 성격도 온순한 데다가 굉장히 소박한 분이라고 그러셔요.
아, 네네.
<laughs> 그러시고 우리 엄마 눈물도 많다고 그러셔요. 눈물도 많고 내 가슴에 있는 거, 내 속에 있는 거를 남한테 잘 표현을 안 하려고 하신다 그러셔요.
아, 네.
뭔가 속에 있는 거를 좀 밖에 나가서 분출도 하고 의논도 하고 얘기도 좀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 엄마는 내 속으로만 그걸 끙끙끙끙 앓고만 있지 어디 가서 얘기하고 풀 데가 없다 그러셔. 마음 편안하게 의지하고 얘기할 데가 없다고 그러셔요.
네, 맞아요.
남한테 도와주고도 우리 엄마가 좋은 소리도 못 듣는다 그러셔. 우리 엄마는 또 봉사하는 마음이 또 너무 예쁘다고 그러셔요. 어디 가서 남한테 베풀고 도와주고 이런 것도 많이 한다 그러고만은 그렇게 내가 나가서 남한테 베푸는 만큼 그렇게 좋은 소리도 많이 듣지도 못한다. 허나 안 좋은 소리라도 들으면 다행이지만 해주고 나서 속앓이 한다 그러셔.
아,
남한테 이렇게 베풀고도 좋은 소리를 많이 못 듣는다고 그러셔요.
네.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으나 내가 솔선수범해서 나서서 도와줬더만 돌아오는 거는 원망이라기보다는 이래도 흥 저래도 흥 내가 뭔가 했다 하는 성과를 이루지 못할 정도로 남이 나를 잘 알아주지를 않는다 그러셔.
네.
눈물이 왜 이렇게 많아요, 엄마?
<laughs> 그죠?
<laughs> 뭔가 지금 탁 건드리면 우리 엄마 지금 눈물이 확 쏟아질 것 같아.
네.
그렇다 그런 마음이라고 하셔 할머니가.
아, 올해 좀 너무 힘들어서요.
아, 우리 엄마가 올해 우리 엄마가 인간으로 인해서 엄마 상처받는 일도 있으라 그랬고요.
힘든 것도. 네.
인간하고 그리고 우리 엄마 가정이 있다고 그러시면 가정에서도 불화가 있어야 되고 가정이 아니다 연인이다 하시면 연인과도 불화가 많았어야 되는 그런 한 해였어요. 그리고 내가 앉은 자리에서 뭔가 내가 열심히 부지런히 했다고는 하지만 이루지 못했다. 성과가 없었다. 밑빠진 독에 거짓 물붓기였다고 할머니 그래 얘기하시거든요.
네. 네.
엄마 혹시 뭐 하시고 계셔요?
아, 지금 이제 올해 이제 실직당해서 이제 보험 영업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예.
지금 하고 있어요.
아, 하고 계셔요. 한지는 얼마 안 됐다 그러시네. 아, 우리 엄마 지금 막상 보험 영업 하신다고 밖으로 뛰어들기는 뛰어들었으나 뭔가 지금 마음이 불안하고 그렇다고 하셔요.
네.
뭔가 지금 자신감도 얻지를 못하고 내가 앉은 자리에서 지금 이게 맞는지 긴가민가 마음이 지금 많이 떠 있다고 그러셔, 엄마.
네. 또 시국이 또 이래서.
<laughs> 맞죠?
네.
시국도 시국이지만 그렇게 우리 엄마가 지금 이걸로 이 영업으로 하신다 하셔서 그렇게 지금 당장의 빛을 보지는 못한다고 하셔요. 허나 우리 엄마가 지금 이 영업을 하시다 보면은 올해 초반까지는 힘든다 그러셔, 엄마. 상반기까지는 우리 엄마가 마음을 잡지 못한다고 그러셔요. 아직까지는 긴가민가 하는 마음도 있고 이거를 하다가 중도에 한번 포기를 해 말어? 차라리 딴 거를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이 먼저 지금 앞선다고 그러시거든요.
아, 내년 상반기요?
그렇죠, 엄마. 내년 상반기.
어,
상반기 지나고 나면 우리 엄마가 5월달, 6월달이 조금 넘어서고 나면 뭔가 마음의 안정을 찾으면서 지금 엄마가 하는 자리에 어느 정도 자리는 잡힌다고 그러셔요.
아,
그리고 엄마가 이 수입으로 인해서 생각지도 않는 좀 금전의 운이 있다 하시거든.
네.
생각지도 않은 돈이 좀 들어올 일이 있다 그러셔.
아, 뭐,
<laughs> 아, 뭔가 이래 주위에서 도와주든지 엄마도 기인의 덕은 있어요.
네,
기인의 덕은 있으나 우리 엄마가 지금 하는 것만 마음을 잘 잡고 가시면 조금 우리 상반기 넘어서서 하반기 들어서고 나면 괜찮다고 하셔.
네,
생각지도 못한 돈도 들어올 일이 있다 하시고 그리고 우리 엄마 내년에 사고수가 조금 들어와요.
아,
내년에 조금 가깝게 지내는 지인이나 친구, 아니면 연인 쪽에서 구설 아닌 구설, 시비 아닌 시비, 조금 우리 할머니가 말을 조금 조심하라 그러셔요.
네.
나는 아무 말도 아닌 말을 던졌는데 상대방에서 받아들이기를 그렇지 않는, 또 그리고 금전으로 인해 가지고 조금 의상하는 일이 생길 수가 있다 하시니 우리 엄마가 말을 조금 조심하시고 말을 조금 아끼라고 그러셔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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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고 나면 또 그렇게 더 싸움이 일어날 일 같은 것도 조금 엄마가 한 템포 눌리고 마음을 다스리는 과정에서 크게 일어날 것도 좀 적게 일어날 수가 있다 하시니 그렇게 아시라고 하시거든요. 그리고 우리 엄마 올해 교통사고도 조금 조심해라 하시네.
아, 네.
길가를 가시든지 아니면 차를 가지고, 우리 엄마 차 운전하시죠?
네.
차를 가지고 운전대를 잡고 가실 때 너무 뭔가에 골똘히 빠질 일이 있다고 그러셔요.
아,
그러니까 정신 조금 바짝 차리시고 너무 놓지 마시고 운전대를 잡든 길을 가든 우리 엄마가 조금 신중하게 이렇게 딱 정신 차리시고 가셔야 조금 면할 수가 있다 하시니 사고수 조금 조심해라 하시거든요.
네. 네.
아, <laughs> 다른 것도 엄마 궁금한 거 한번 여쭤보셔요.
아, 제가 유튜브를 좀 봤는데요.
네네.
제가 일곱수라서 뭐 성준 받으면 좋다고 막 이러는데, 그거는 꼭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안 받아도 운이 좋아지는 건지 해서.
네네. 음. 이거는 사실은 우리 엄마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한번 받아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우리 운이 좋아도 그 좋은 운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그리고 안 좋은 거는 풀고 또 좋은 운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우리 엄마는 일곱 성주라기보다는 우리 엄마가 요번에 운이 오기 시작해서 내년 상반기가 지나서 후반기 들어서고 나면 아까 제가 그랬죠. 금전도 괜찮고 엄마가 하는 자리, 앉은 자리에서 뭔가 내가 하는 업도 마음의 자리를 좀 잡고 가신다 했잖아. 그지 엄마?
네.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올해 운을 잘 타고 넘기시면 우리 엄마가 일곱 성주운이 아니라 앞으로 10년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모르면 몰라서 몸 풀고 간다 하시지만 우리 엄마 같은 경우에는 또 한번 그렇게 해서 운을 풀어주시면 조금 뭔가 내가 안 됐던 일들이 조금 수월하게 풀리고 넘어가는 그런 수준도 있고요.
아, 네.
또 조금 당할 사고도 조금 적게 당하고 넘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우리 엄마가 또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좋게 이렇게 해결이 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요럴 때 우리 엄마가 운을 받아서 운맞이를 해주시면 이 운이 끊기지 않고 10년 동안, 왜냐하면 지금은 우리 엄마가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이 운을 받기 위한 올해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엄마가 올해는 준비 과정을 하시고 풀어놓고 나시면 내년 하반기에 들어서고 나면 내가 앉은 자리에서 이렇게 이제 저기 되라, 이제 안정이 되라. 그리고 금전도 어느 정도 좀 풀려라. 엄마가 돈은 못 벌었다고는 못 하셔요. 우리 엄마가 돈도 만져보고 벌기는 벌었다고 그러셔. 근데 지금 내 수중에는 돈이 없다 그러시거든.
네.
<laughs> 이 우리 엄마 잘 받아놓으면 앞으로 준비해서 10년까지 쭉 이어갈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엄마는 운맞이 한번 해주시면 좋아요. 첫째, 엄마 마음도 안정이 많이 될 거예요. 뭔가 지금 불안불안 불안불안 이렇거든요.
아,
과연 내가 나가서 할 수 있을까, 이래볼까 저래볼까. 엄마 마음이 지금 붕 떠있어.
예. 아, 그러면 제가 이 업종을 선택한 건 잘한 건가요, 그러면? 내년까지만 버티면?
그렇게 우리 엄마가 돌아다니는 직업이 맞는 직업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laughs> 허나 꼭 이 보험 영업이라서 돌아다니지는 않거든요. 얼마든지 엄마가 앉은 자리에서 편안하게 이런 업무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또 우리 엄마가 그렇게 말주변이 좋다고는 안 해요. 말을 해도 우리 엄마가 조근조근조근 하는 스타일이지 확 나서갖고 화술이 좋아가지고 남을 막 말로서 매료시키고 이런 매력은 없다고 그러셔요.
네. 네. 예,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애교도 많지도 않하고 그러신다 하시는데, 그래도 내가 하려고 마음을 먹고 뛰어들면은, 어느 정도 엄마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기술로 인해서, 옆에 있는 기인이 들어설 수도 있고, 친구라든지 주위에서 많이 도와주는 수준이니, 걱정하지 말고 하셔도 된다고 하시거든요.
아,
하시면서 애교도 좀 부리고, <laughs> 활발하게 조금 성격을 바꿔보시라 하시는데, 할머니가.
네. 아, 아, 네.
너무 엄마 이래 상처 입게 이래 그런 것들 가슴에 담아두지 마시고 조금 밖으로 이참에 다니시면서 엄마가 다니시는 만큼 움직이시는 만큼 올해는 괜찮아요.
네. 네.
상반기 때는 엄마가 마음을 조금 못 잡고 힘이 들고 가슴 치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금전적으로 조금 어렵다 하시더라도 하반기 넘어서고 나면 하반기 들어설 때쯤 되시면 금전도 조금씩 풀려라.
아, 네. 네.
그리고 내가 앉은 자리에 마음이 안정도 되어라. 그리고 주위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아,
엄마 입조심, 말조심만 조금 하시면 주위에서 또 나를 도와주는 또 친구라든지 주위에 이렇게 사람들이 누군가 나를 이렇게 알아봐주는 그런 시기가 들어온다고 하시니 너무 걱정하지 마라 그러셔요.
네. 네.
지금 마음만 잘 좀 다스리시고 추스리시라 하셔요.
아, 그러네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좀 시원한 대답이 됐어요, 엄마?
그, 예, 제가 그 방향을 잡을 수 있게끔 말씀해 주셔서, 네, 너무 감사해요.
네. 네네. <laughs>
저, 그 한 가지만 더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제가 여지 저 돌싱인데요.
네네.
인연이 다 짧게 끝나서 만나는 사람이 지금 없거든요. 너무 좀 없어서 이대로 혼자 살아야 되는 건지.
<laughs> 우리 엄마가 눈도 좀 높다고 하셔요. 깍쟁이 아닌 깍쟁이 그런 기질도 있고 조금 새침땡이인 그런 것도 있다고 하시는데 할머니가. <laughs>
<laughs>
우리 엄마가 사실은 아직까지는 내 인연자가 아직 들어오려면 조금 멀었어요.
네.
우리 엄마가 47 넘어서고 48, 49, 50줄에 가야지만이 우리 엄마가 조금 새로운 인연, 내 마음의 안정을 이래 찾을 수 있는, 기댈 수 있는 그런 인연자가 들어오신다 하시거든요.
아, 네.
그전에는 우리 엄마가 인연은 계속 들어와요. 인연은 들어오는데 사실 우리 엄마한테 들어오는 인연이 나에게 도움을 주는 인연이 돼야 되는데 별로 그닥 들어오는 인연들이 우리 엄마한테 도움을 주는 인연이 별로 없었다고 그러셔요.
아, 네.
오히려 내 거를 안 가져가면 다행이다 하시거든, 엄마.
네.
<laughs> 성격적인 문제로서도 안 맞는 것도 많아서 헤어진 것도 있지만 우리 엄마가 뭘 하나 탁 남자가 인연자가 들었으면 처음에는 호기심이 생겨, 엄마. 근데 시간이 자꾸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 엄마가 이 사람한테 자꾸 권태기 아닌 권태기 싫증을 빨리 낸다고 그러셔요.
네. 아, 아니, 그러면 제가 무슨 자공살 뭐 이런 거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응. 그런 살보다는 그런 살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우리 엄마는 그런 살보다는 아직까지 내한테 맞는 인연자가 안 나타났기 때문에 인간 땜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엄마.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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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쉽게 말하면 좋은 인연을 만나기 위해서, 좋은 배필을 만나기 위해서 이런 인간도 만나보고 저런 사람도 만나보고 이 인간의 조금 이래 그런 파국을 겪고 난 뒤에 진정한 내 인연자를 만나기 위한 한 과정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셔요. 자궁살이
50에, 50살에 만난다고요?
그 안에도 우리 엄마가 인연자는 계속 들어와요.
음.
허나 진정한 나를 안아주고 품어줄 수 있는 인연자는 아니다 그러시거든. 한 번씩 만나서 친구 삼아 즐길 수 있는 그런 친구지 진심으로 나를 이렇게 해주는 그런 인연자는 아니다 그러셔요.
아, 네, 선생님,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막 조금 기다렸다가 좋은 인연자 또 들어오면 그죠?
<laughs> 네,
끝까지 함께 가는 게 좋잖아, 그죠?
그쵸.
너무 조바심 내시지 마시고 오는 인연도 막지 마시고 그냥 친구처럼 좀 외로움을 달랜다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생각하시고 계시면 좋은 인연자 나와요, 엄마.
<laughs> 네, 네, 네.
<laughs>
그러면 내년에는 친구가 좀 있을까요?
내년에 제가 아까 그랬죠, 엄마. 우리 엄마가 상반기 지나서 하반기 들어서면 나를 도와주는 주위에 이제 사람들이 생긴다고.
네. 아,
아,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지금 그 이제 불안한 마음을 조금 떨치시고, 조금 밖을 나가세요.
음,
혼자 속앓이하고 그렇게 외롭게 계시지 마시고 밖을 좀 나가셔가지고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고 속에 있는 이야기도 다는 아니지만 조금 풀고 사셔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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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마도 지금 어찌 보면 우울증 아닌 우울증도 마음 한켠에 자리를 잡았다 그러시거든. 마음의 병이 조금은 있다 그러셔.
맞아요. 누가 치면은 막 울 것 같아요.
그치? 아까 내가 그랬죠. 엄마 제일 처음에 우리 엄마는 말 한마디 지금 탁 건드리면 눈물부터 터져 나오실 분이라고.
<laughs> 네네. 아, 맞아요, 선생님.
그러시니까 우리 엄마 용기 잃지 마시고, 우리 상반기만 조금 힘든 시기 잘 넘기시고요.
네,
하다 보면 차츰차츰 쌓이다 보면 내 주위의 친구나 누가 됐든 또 새로 들어오는 인연이 됐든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는 친구들이 모여들기 시작할 거예요.
네,
그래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하나하나씩 뭔가 일이 풀려나가기 시작하면서 엄마가 지금 하는 것도 마음을 잡고 자리를 잡게 되고 우리 엄마가 마음의 안정도 찾게 되고 금전적인 운도 조금 조금씩 풀리라고 하셨으니 그렇게 아시고 너무 걱정 안 해도 된다 하셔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수고하세요.
네.